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아름다우신 분이신데 바로 만나보죠. 하나, 둘, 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유티비. 와우, 유티비 친구들, 아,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남장 여장 대회를 진행하겠습니다. 남자분은 여장, 여자분은 남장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아름다우신 멋지신 그분께 상금을 드립니다. 스텝 잭잭스 스텝. 다음 분 만나보죠. 자, 남자분이신데 여기에 이렇게 막 여러가지 영어들이 적혀있어요. 성경 말씀인가요? 자, 만나보도록 하죠. 남자분 하나, 둘, 셋! 와, 대박인데? 자, 이거는 제 사진입니다. 이거 제가 여장하고 이런 적이 없기 때문에. 아이씨. 아, 뭐 하는 거야. 아! 갈두. 자, 이분 만나보죠. 굉장히 미인이신데 하나, 둘, 셋! 외국인 남성이 되셨는데, 근데 이거 어플이잖아요. 이렇게 어플 사용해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장, 남장. 남자분이 여장을 해서 치마를 입었네요. 자, 이분 여자분이신데 과연 어떻게 달라질지 기대가 됩니다. 하나, 둘, 셋! 이 차승원님 아닌가요? 아니, 아니 토르까지? 이 지려버리네 이분. 자, 여장 남장 대회 진행하겠습니다. 아이, 눈부셔 이마야. 아유, 아이 이마야. 아, 눈부셔. 아, 이게 일 인 이 역인가요? 이분의 얼굴을 본 이분의 표정, 그런 느낌인가요? 아니, 이분은 남장을 했더니 낙서를 해놨네. 이거 옛날에 우리가 자주 하던 그 해골바가지 낙서 아닙니까 이거? 볼펜 잉크 값이 아까우니까 예선 통과시켜드릴게요. 아, 이분은 그 남장 여장 대회 하는데 그냥 셀카만 보내주셨는데 이분은 좀 뭐랄까 아버님 많이 닮았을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그래요. 자, 이분 군인이신데 어, 어떤 모습으로 달라질지 만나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여군이었어요. 대박. 와. 아, 이건 인정한다. 오케이. 대박이다. 진짜 이뻐졌어. 남자분이신데 여장을 하셨거든요? 그냥 백인 그 유명한 여자 모델 같아. 어, 진짜 금발의 유명한 어떤 그런 모델 있죠. 와, 이분 선물로 카톡 차단 드릴게요. 수고하세요.
자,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아버님 닮으신 분이 있잖아요. 예, 이분께서 <laughs> 좀 굉장히 치명적인 모습으로 한번 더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죄송한데 남장 여장 대회거든요, 선생님. 이거 많이 삐졌나봐요. 입이 나온 거예요? 턱이 나온 거예요? 이분 만나보도록 하죠. 남장 여장 대회입니다. 자, 이분 남자분인데 여장을 하신 것 같아요. 만나보죠. 하나, 둘, 셋! 저 꼭지가 나랑 비슷하다. 자, 여자분이신데 어, 야, 좋아요. 자, 과연 어떻게 달라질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인정. 와, 야, 이거는 좀 인정해야겠다. 이거 남장을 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보이시해졌어요. 저기 <laughs> 남장 여장 대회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네요. 아니, 그 인사하는 시간이 아니라 남장 여장 대회고요. 나중에 저 시간 있거나 돈 있거나 이러시면 이발 좀 하세요. 자, 이분 여자분이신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인정. 이게 남장이지. 어, 좋았어. 잘했다. 오케이, 이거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썹 끄는 거 보세요. 이야, 좋아요. 인정하겠습니다. 이것도 남장에 속하는지 모르겠어요 하고 보내주신 사진인데, 예, 여성분이신데, 예, 이건 남장이 아니라요. 그 측면 사진, 정면 사진, 측면 사진, 정면 사진. 다시 한번 정면 사진, 측면 사진, 정면 사진, 측면 사진, 측면 사진, 정면 사진, 정면 사진, 측면 사진, 측면 사진, 정면 사진. 발음 공부에 많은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분은 여장 하랬더니 여장이 아니라 생긴 걸 보니까 얼짱이네요. 예. 자, 이분께서 한 번 더 보내봅니다 하고 보내주신 분이에요. 자, 이분이신데요. 예, 여자분이신데 이런 모습을 보여주셨던 분인데 한 번 더 이런 모습과 이런 모습까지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웃음 드립니다. 예, 개그맨 지망생은 이분이셨네요. 채팅 보고 전해드립니다. 진짜 여자 맞다고. 뭐 이분한테 누가 남자라 그랬어? 어우, 누가 봐도 남잔데? 어, 이분께서 채팅을 보고 사진을 다시 보내셨대요. 진짜 여자가 맞는데 자꾸 사람들이 남자라고 그래서. 근데 이렇게 보면 남자분이 맞는 것 같은데 여자분이시래요. 예, 여자분이십니다, 여러분들. 자, 이분 여자분이신데 어떻게 달라질지 만나보도록 하죠. 팔에 어쩌다가 이렇게 키스가 났대. 조심하시지. 자, 어떻게 남장했을지 하나, 둘, 셋! 아이, 이거는 그냥 쇼컷한 여성분 같은데? 음, 아, 안 돼요. 탈락. 자, 다음. 자, 여장 남장 대회. 자, 이분 아까도 보내주셨긴 했는데 아, 하나 더 보내주셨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진짜 분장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아니, 이분이 어떻게 남자분으로 변할지. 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이분 만나보죠. 하나, 둘. 영상으로 보내주셨네? 남장한 걸 여, 영상으로 보내주셨는데, 이런, 감사합니다. 이렇게 번거롭게 해주셔서. 남장한 걸 이거, 아, 이걸 영상으로 보내주셔서 되게 번거롭게 됐네. 가면서 봐, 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자, 어떻게 변하지? 하나, 둘, 셋! 아니에요. 그냥 여자분인데요. 너무 이쁜데요, 진짜? 그냥 너무 이쁜데? 어, 이게 뭐 남장이야. 내 스타일이지. 아우, 그냥 이쁘기만 하구만. 아, 이쁜 사진 좀 그만 보내요, 진짜. 너는 뭐 어디 뭐야, 뭐 탄광에서 일했니? 왜 이래? 왜 이래 너? 탄광에서 일하고 왔어? 왜, 얘 왜 이래? 왜 너 입을 오 하고 있어? 왜 오 하고 있는 거야? 왜 주둥이를 이렇게 오 하고 있어? 인상 펴! 이거 인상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어. 인상 쓰고 오 이러고 있어 왜? 저 여장 남장 대회지 저 분장 대회 아니니까 얼굴에 그만 좀 그리세요. 누가 보면 자는데 낙서했는지 알겠어. 어, 잘생겼어요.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인정. 아니, 근데 이런 애들은 여장 잘 못할 것 같은데. 자, 어떻게 달라질지 만나보자. 하나, 둘, 셋! 아, 입술에 고추장 묻히고 난리 났네 진짜로. 자, 다음 분 만나보죠. 어, 여학생인 것 같은데 머리가 안 마른 거예요? 아니면 이게 뭐야? 머리가 젖은 거야? 뭐 이게 소가 핥았어요? 안경에도 습기가 가득 차고 이게 뭐야? 왜 피부가 촉촉해? 자, 일단 만나보죠. 하나, 둘, 셋! 아빠 넥타이 맸네. 아, 정말. 자, 남자 학생인데 어, 여장을 했다고 합니다. 만나보죠. 하나, 둘, 셋! 아, 아니 왜 방충망을 두르고 있어? 아씨, 육감적인 몸매네. 야, 너는 막 가슴이 뭐 풍선이니? 아, 이씨. 아하, 이 친구, 씨. 아니, 아까는 뭐 방충망을 허리에 두르질 않나. 이제는 썼네. 아니, 입술도 발랐네. 야! 장롱 문이라도 좀 닫아. 옷들이 춥겠다. 장롱 문이라도 좀 닫어. 진짜 미인이세요. 자, 이분 엄청나게 파격적으로 변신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아름다우신 분이신데 이분 어떻게 남장을 했을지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바로 만나보죠. 하나, 둘, 셋!
오케이, 인정. 남자, 남자분이 아닌 것 같아. 여자분이신 것 같은데? 통화를 좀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예, 여자분 맞으시죠?
아, 남자예요.
아, 남자분이신데 여장을 하신 거였어요?
아, 그 여장대회 아니었어요?
아, 예, 남장 여장 대회인데, 그러니까 남자분이신지 여자분이신지가 지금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상남자입니다.
아, 근데 목소리가 여자분이신 것 같은데?
아, 제 목소리예요.
아, 목소리가 원래 미성이시구나.
살짝? 예.
어, 어, <laughs> 알겠습니다. 아, 장난치는 거 아니죠, 진짜로?
아, 고추 달려 있어요.
<laughs> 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정상적이에요.
고맙습니다. 끊을게요. 음.
네.
문 닫았대요. 어, 그래, 고맙다. 야, 장롱문 좀 닫어. 이렇게 열어놓고 찍는 거 아니야. 오늘의 일 등은요, 삼 번 분이 일 등 하셨습니다. 삼 번 분이 누구시냐면요, 이분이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스텝 잭잭스.